구독과 댓글 해주신 분들 중에 매 영상당 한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스타벅스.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차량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아, 농담이고요. <laughs> 저랑 되게 잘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해서 그냥 제 차량으로 농담을 했고요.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차량, 정말 제가 갖고 싶었던 차량 중에 한 대고 정말 스포티하고 되게 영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 벤츠의 씨엘에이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에 거기에 또 특별적인 침수 화재 도난 이력도 없는, 그 다음에 어, 용도 변경 도 없는 정말 깨끗한 자가용으로 사용된 차량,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씨엘에이 차량이고요. 거기에 디젤 엔진을 탑재된 예, 씨엘에이 이백십 씨디아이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예, 연비 효율성도 좋고, 그 다음에 stop and go 버튼이 들어가가지고 예, 연비 효율성 도심에서 달리는데 좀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바로 외관 한번 살펴보시고 올게요. 네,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냥 흔히 보는 씨엘에이랑 좀 다를 거예요. 지금 에이엠지 룩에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휠까지도 정말, 어, 비, 벤츠, 벤츠의 휠이 들어갔는데 좀 더 튜닝을 해서 더 큰 휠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정말 튜닝까지 정말 깔맞춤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 이제 실내 상태는 어떤지 한번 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네, 탁송이요. 네, 지역이 어디실까요? 아, 강원도 삼척이요.
가능합니다.
네. 아, 부산이요?
부산도 가능합니다.
네. 땅끝마을 해남이요?
땅끝마을 걱정 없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제주도요?
제주도 배 띄워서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든 탁송 거래 가능합니다.
네? 평양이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아, 실내 들어왔는데 일단 정말 정리정돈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정말 깨끗한 차량인데 그냥 딱 보자마자 이 베이지 시트 보이지 않나요? 눈에? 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진짜 좀 베이지 시트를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그 옵션에 맞게 이렇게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갔고요. 정말로 세련된 느낌, 예, 영한 느낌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시동 바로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도 잘 걸립니다. 네, 시동도 잘 걸리고 그 다음에 옵션도 꽤 많은데요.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일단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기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지금 앞, 앞뒤 투 채널로 달려 있고, 거기에 또 요 차량 놀라울 만한 게 어, 이 앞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예요. 디스플레이 창이 되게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순정은 아니고요. 예, 이거는 안드로이드 오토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튜닝 값만 해도 어마무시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세팅을 해놔가지고 정말 좀 더 매력적인, 예, 씨엘에이, 씨엘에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터치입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면 구글맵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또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후방 카메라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시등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주차하실 때 전혀 불편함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핸들에는 뭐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들 다 있습니다. 지금 뭐 트립창 컨트롤 쓰는 버튼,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어, 그 다음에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에 pedal shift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죠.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열리는 개방감 하나는 끝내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멋있지 않나요? 예, 요런 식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고 뒷자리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한번 앉아봤는데요. 일단 뒷자리 시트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예, 베이지 시트가 색깔이 많이 바랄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가지고 정말 관리 잘 된 시트 상태까지 보여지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다들 아시겠지만 씨엘에이 조금 뒷자리 공간이 좁긴 합니다. 이게 무릎 공간이 좁다기보다는 이 머리 공간이 살짝, 예, 쿠페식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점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느껴질 만한, 이렇게 앉으면 되잖아요. 예, 이렇게 앉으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 실내 공간까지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외부, 그 다음에 실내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제가 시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먼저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연비 효율성과 그런 걸 모든 걸 다 높이기 위해서 뭔가 이 차량은 stop and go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확실히 연비 효율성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디젤 차량, 제가 솔직히 디젤 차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좋아하진 않은데 이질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네요, 확실히. 그 다음에 지금 뭐 승차감에서도 딱 적당한 스포츠성도 느낄 만한 그런 서스펜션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어, 운전하는 감이 좀 재밌는데요. 그 다음에 한번 엑셀 밟아보겠습니다. 예. 아, 엑셀링도, 아, 출력 하나는 확실히 어, 이 정도면은 재밌게 놀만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승차감도 그렇게 딱딱하지도 않고 그냥 조금 예, 단단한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사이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시야성도 지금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예. 앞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도 보이는 각이 그렇게 막, 어, 안 좋은 편도 아니고요. 상당히 그냥 편안한 주행감을 갖고 있고, 이제 이 차량 예, 전문가한테 가가지고 하부 띄워보고 하부 상태는 어떤지 한번 전체로 살펴보시죠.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준 차량 전체적으로 외관 실내, 그 다음에 시운전을 끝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하체를 띄우러 왔습니다. 한번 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이 차량의 하체는 어떤지, 외관처럼 섹시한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음, 노크암 쪽에 누유 부분은 아직 뭐 발견되진 않고요.
네.
예, 먼지만 이렇게 좀 쌓이는 부분이 확인되고요.
네.
그리고 외부 벨트 상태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결합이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벨트가, 예, 글씨 그대로 남아있는 거 보니까는 구동의 상태도 괜찮고, 다른 부분은 뭐 전반적으로 뭐, 음, 상부 상태는 예, 양호한 편이고요.
음, 네. 네. 타이어 상태 어떤가요?
타이어는 뒤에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
예.
앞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음, 뒤에를 좀 바꾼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예.
그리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패드도 뒤쪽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알겠습니다. 음, 바꾼 지 별로 안 됐구나.
네. 앞쪽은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예, 정도 남아있고요.
음, 일단 뭐 소모품 쪽으로도 아직까지는 짱짱합니다. 예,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요번 연도 그 다음에 내년도까지는 예, 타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하부 엔진 쪽에도요, 누, 하부 쪽에는 누유가 좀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아, 머리, 머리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 미션, 미션 쪽에, 미션 쪽도 상태는 괜찮으시고요.
네.
운행 거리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만, 지금 십만 킬로 정도.
예. 그리고 앞에 서스펜션 쪽도요.
네.
상태는 괜찮아요. 쇼바 같은 것도 상태 괜찮으시고요.
네.
예. 그리고 뭐, 부식되는 부분은 지금 하체 부식된 부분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깔끔하네요.
그 뒤쪽에 서스펜션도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양호합니다. 소, 소급 쇼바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 차도 뭐 별다르게 뭐 흠잡을 데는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좀 후륜구동이긴 한데, 후륜구동 쪽에 그러면은,
예. 뒷벌레선 쪽에는 뒷벌레선 쪽에 얘는 전륜으로 되어 있네요. 전륜.
아, 전륜인가요?
예, 후륜이 사륜, 상시사륜이 아니고 전륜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음,
예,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부까지 찾아봤는데 확실히 외관에서 보여주는 그 스포티함과 섹시한 감을 하부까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말 누유 상태 하나 없고요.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부까지 뛰어봤는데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전체적으로 이 앞에 있는 정말 매력적이고 섹시한 바디를 갖고 있는 이 씨엘에이 차량, 예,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하부까지 뛰어가지고 이 차량에 대한 상태까지 전체적으로 확인했는데요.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고 거기에 누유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에 그 다음에 외관만 봤을 때 이 에이엠지 룩, 아, 너무 매력적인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에 가성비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사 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에 거기에 특별 이력 용도 변경까지 없는 자가용으로 사용한 정말 이력면에서는 깔끔한 벤츠의 씨엘에이 이백 씨디아이 등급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진짜 뭐 흠잡을 거 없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룩, 정말 젊은 분들 아니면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그런 벤츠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에 가성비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파노라마 썬루프, 예, 요것도 옆에서 보면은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포인트 전체적으로 패션이, 패셔너블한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다음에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서 정말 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제가 그냥 갖고 싶은 그런 차량 중에 한 대였습니다. 만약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신다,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시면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그럼 저 아니면은 이대리가 직접 통화해가지고 상담까지, 친절한 상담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거리가 멀다, 저희는 지금 용인에 있는데 용인까지 오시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 있으면은 전화주세요. 그 다음에 저희 탁송 서비스까지 있으니까 탁송으로, 예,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희는 좀 좋은 차량, 하자 안, 안 날 차량들만 골라가지고 선별해서, 어, 계속 영상 리뷰를 해드릴 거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그 다음에 이 영상 끝까지 재밌게 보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번 눌러주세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